네, 안녕하세요. 하나로통운입니다. 오늘은 탄탄한 원청사와 함께하는 1톤 고정배송 일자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근무하시게 될 원청사는 연 매출 100억 원 이상의 탄탄한 식품회사로 하나로통운과 정식으로 저기 운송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는 업체고요. 워라벨을 챙길 수도 있는 주 5일 근무에 월 400만원 완제 조건까지 갖춘 이 일자리는 지금부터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현재 저희 하나로통운에서는 1톤 차량을 이용해 PC방 즉석 식품을 배송하는 고정 코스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운행 조건은 이제 다음과 같은데요. 출근지는 경기도 화성 이제 매송 지역이 되겠고요. 운행 구간은 이제 화성 매송에서 서울까지 고정된 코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무 시간은 아침 8시에 출근해서 오후 5시 현지 퇴근이 될 거고요. 주 5일 근무에 토요일, 일요일 휴무고요. 여름휴가 5일, 명절엔 전부 다 휴무, 이렇게 제공이 될 겁니다. 급여 조건은 월 400만원 완제에 유류비, 도료비, 부가세 별도로 당사 하나로통운에서 모두 다 제공을 할 거고요. 해당 업무는 간단합니다. 하루에 단 한 번이고요. 고정거래처 30곳 중에 20곳을 저희가 직접 배송을 하시게 되는데요. 물류센터 그 전담 피킹 인력이 미리 이제 피킹을 완료해 두었기 때문에 차주님들은 검수 바로 상차하시고 납품을 하시면 이제 되는 그런 조건이고요. 이제 피킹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에 아마 편안하게 배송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배송이 숙달이 됐었을 때 이제 근무 조건 시간이고요. 월요일과 금요일은 16시쯤 마감이 되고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은 14시, 그러니까 조금 조기 퇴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PC방 특성상 화요일부터 목요일은 물량이 좀 비교적으로 좀 많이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 그다음에 이제 차주님들의 이제 개인적인 생활, 이제 이런 좀 균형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매우 좋은 조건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저희의 또 강점은 정식 운수 법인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량으로 직접 투입이 되고요. 사후 관리까지 저희가 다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 시 이제 원청사랑 직접 계약한 운송 계약서까지도 미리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운송료는 매월 말에 이제 저희 하나로통운이 직접 지급을 하게 되겠습니다. 지원 가능한 지역은 화성, 수원, 안산, 인천, 군포, 안양, 과천, 부천, 성남 등 이제 인근 수도권 지역이고요. 안정적인 일자리, 그다음에 이제 매달 고정적인 수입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하나로통운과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1톤 PC방 즉석식품 배송은 주 5일 근무에 완제로 월 400만원, 그다음에 피킹 없는 배송, 그리고 탄탄한 원청사와 함께하는 확실한 일자리 선착순이고요. 지금 이제 이런 기회는 별로 없습니다. 저희 하나로통운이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될 테니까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